어? 우자트 박스 밑에 있네요, 바로. 아니, 범위가 왜 이렇게 어정쩡해? 맨날? 아니, 지형 터질 때는 저렇게 안 넓었는데? 어디가? 왜 사이로 쏙 하고 빠지니 계속. 아유! 아이, 됐다 됐다. 이제 죽을 각이었어. 야야야! 그걸 밀고 있으면 어떡해! 좀 휴식을 취하는 게 맞나? 아, 꺼져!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야? <laughs> 쭉 떨어졌네. 아, 어떡하지? 도박이긴 한데. 어, 로프도 없네? 저기 위에 착지하면서. 아, 어렵다. 요거 어쩔 수가 없었다. 어, 뭐야? 예? 요 근처에 있다고? 아이씨, 피라냐한테 죽었어. 괜찮아. 피라냐한테 죽어보는 것도 뭐. 아이고, 뱅골이라서 그냥 갑시다. 별거 보지 말고. 아니, 이게 무슨 일이고. 화살 연타 이게 말이 되냐? 또 뱅골이네. 우자트 우자트 우자트. 설마 설마. 와! 아니, 바위 탄 것까지 좋았는데 저게 저렇게 많이 굴러갈 줄은 몰랐네. 깜짝이야. 우와, 잠깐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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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놈이 괴롭혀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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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와, 아니 점프로 어떻게 피해 이거를? 아, 출구 밑에 저거 진짜 원주민이나 아니면은 저거 뭐야 아줌마나 둘이 있는 거 참. 아, <laughs> 못 봤어. 일단은 우자트는 없는 것 같고. 아니, 아이, 아이, 피가 없다, 피가 없어. 어, 재단 또 있네. 거미한테 죽는다 이거. <laughs> 아유, 거미 진짜 더럽게 짜증나. 일단 우자트, 으아, 이거 미끄러졌어. 에이레이, 죽어버렸네. 어, 정글도 못 가네. 어떡하지 이거? 로프 떨군다는 게. 이! <laughs> 아, 개구리 제대로 못 봤어. 으아! 끄! 샷건 젤리 챙겼어. 그냥 갈걸. 아니 이거 이러고 있으면은 놓쳐요 계속 아이템을. 불합리적이야. 에휴 진짜. <laughs> 입구에 우자트가 없을 리는 없지. 아 뭐야 뭐야. 아이고 두 대나 맞았어 거미한테. 어 잠깐만. 아, 맞다. 나무 부시면 나무가 다 부서지지. 아휴, 살려줘요. 살려줘요. 이거 어떻게 하죠? 저 미친 거미가 날 뛰어요. 아! 오, 잡았어. 뭔가 다다리트 버그가 들어간 것 같았는데? 우상이고 저거는.
아, 아, 이거 왜 들어가? 앞으로가 안 가졌어. 선생님께서는 죽으주셔야겠습니다. 뭐야? 죽은 거 아니었어? 그 상점 가격 이거 표시 안 떠가지고 아 죽었네 이러고 있었는데. 불굴의 의지야? 무슨 오 초의 남자야? 저리 가. 나한테 오지마. 얘를 잡으면 망토가 주긴 하거든? 아! 못 잡겠다 근데. 무기상점에 샷건이 별로 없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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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제발 죽어. 빨리 죽어. 오, 깜짝이야. 씨, 뭔지 왜 이래. 씨, 미친 원준이. 아! 아니, 아까 점프 안 했잖아요. 왜 갑자기 점프하는데? 멍 때리고 있었구만. 아, 씨, 또 방심했네. 아이씨. 아! 아, 매달려졌네. 이지가? 오자트 없으면 오자트 없는 대로 가. 아이고. 오자트 챙겨 가래요. 아이고, 이 자식아. 그걸 맞냐. 어이? 아야. 아이, 왜 저리로 가? 하, 채찍이 진짜 그냥 바로 휘둘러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채찍이 그게 안 되니까. 오? 나이스. 아하, 이건 나이스가 아니야. 강씨가 뭐 저래. 아, 돈 잘 모았는데. 야, 집중력 떨어진다. 아! 야, 이거, 아, 아유. 아, 어이. 아! 참.
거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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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이 날라오네. 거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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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이 아 날라와. 아씨. 아! 왜? 제일 위에까지 올라갔는데? 아닌가? 아... 아, 큰일났다. 피가 없다. 아, 화살트를. 뒤에서 저거, 씨, 새인간 따라와가지고, 씨, 인지를 못했네. 아, 확실한 거는 상점 주인을 건들지 마라. 요거야. 확실한 거는. 상점 주인 건드렸다가 큰일 날 수도 있다.